반갑습니다. 여우로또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선 제가 보여드리는 패턴을 활용한 로또 번호는 참고를 위한 예상번호이므로 선택은 여러분들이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패턴 내용은 지난 1156회차 멤버십 패턴으로 10번과 16번이 함께 출연을 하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10번의 이전 회차 19번호 30번과 29번호 31번 그리고 10번의 동일한 위치의 번호인 32번 중 30번과 31번이 당첨번호로 출연한 패턴입니다. 그래서 해당 패턴을 다가오는 1157회차에 적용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지난 1156회차의 당첨번호로 30번과 31번이 함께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30번과의 패턴 흐름이 되겠습니다. 단 여기서 1152회차에 30번과 31번이 출연하였으나 그 이전 회차에 30번의 출연은 10주 이상의 기간으로 패턴이 발현되지 않았으며 해당 회차는 결과 회차로 적용하였음을 먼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회차입니다. 1100회차의 당첨번호로 30번과 31번이 함께 출연을 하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1093회차의 당첨번호 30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번호 30번의 이전 회차 19번호 7번과 29번호 18번 그리고 30번의 동일한 위치에 26번이 있습니다. 해당 3수 중 7번이 30번과 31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26번이 그 다음 회차에 출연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회차입니다. 1107회차의 당첨번호로 30번과 31번이 함께 출연을 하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1104회차의 당첨번호 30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번호 30번의 이전 회차 19번호 10번과 29번호 12번 그리고 30번의 동일한 위치에 31번이 있습니다. 이번에는 해당 3수 중 10번과 12번이 30번과 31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출연하지 않고 그 다음 회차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 회차입니다. 1116회차의 당첨번호로 30번과 31번이 함께 출연을 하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1111회차의 당첨번호 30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번호 30번의 이전 회차 19번호 3번과 29번호 7번 그리고 30번의 동일한 위치에 11번이 있습니다.
해당 3수 중 3번과 7번이 30번과 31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본 번호대와 보너스 번호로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남은 한 수 11번이 그 다음 회차에 출연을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회차입니다. 1127회차의 당첨번호로 30번과 31번이 함께 출연을 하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1125회차의 보너스 번호 30번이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번호 30번의 이전 회차 19번호 3번과 29번호 8번 그리고 30번의 동일한 위치에 28번이 있습니다. 해당 3수 중 8번과 28번이 30번과 31번 출연 후 다음 회차에 출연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1157회차에는 위의 패턴 흐름을 반영한다면 지난 1156회차에 30번과 31번이 출연을 하고 그 이전 회차로 거슬러 올라가 보면 제일 먼저 보이는 1152회차 30번의 이전 회차 19번호 2번과 29번호 3번이 패턴 값이 되며 이번 출연에 따라 그 다음 회차의 출연도 고려해 볼 수 있는 패턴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여우로또방의 여우였고요. 앞으로 더욱더 가능성 높은 다양한 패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